이제 룰과 텍스트를 어기지 않는 선에서 뭐든 해도 되는 겁니다. 지난 가이드에서 게임의 기본 형태와 흐름, 카드 종류, 효과 구분, 간단한 제약 등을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부분들을 익혀봅시다. 펜듈럼, 몬스터, 마법이 반반 섞인 몬스터입니다. 위에가 펜듈럼 효과, 아래가 몬스터 효과, 좌우의 숫자가 펜듈럼 스케일입니다. 두 장을 마법 함정존 양끝에 지속류 마법으로 취급하여 발동해서 세팅을 하고 스케일 양끝 사이 레벨의 몬스터를 엑스트라 덱과 손패에서 동시 소환하는 룰 특수입니다. 이때 엑스트라 덱 앞면인 펜듈럼 몬스터는 엑스트라 몬스터 존에 한 장만 링크 마커가 열려 있다면 그 수만큼 손패에서는 가능한 만큼 메인 몬스터 존에 같이 소환할 수 있습니다. 동시 소환 플러스 룰 특수 소환이기 때문에 소환 무효 시 엑스트라 덱으로 가지 않고 묘지로 갑니다. 원래는 묘지로 가는 대신에 유턴해서 엑스트라 덱 앞면으로 놓는 것, 다른 효과로 묘지로 가는 카드가 제외되는 상황에는 엑스트라 덱이 아닌 제외존으로 가게 됩니다. 그냥 고속도로 갈래길인데 중간에 묘지라는 휴게소가 있는 거야. 기본적으로 몬스터존에서는 마법 효과를 가진 몬스터 카드, 펜듈럼 세팅 시에는 몬스터 효과를 가진 지속류 마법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인식이 조금 편해져요. 그리고 전에 말했듯이 카드의 발동과 효과의 발동을 구분 지었었는데 이 중에 카드의 발동은 효과의 발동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혹여나 너무 어려울까봐 그때는 따로 설명을 하지 않았어요. 펜듈럼 끝. 룰 효과와 효과외 텍스트, 이 둘은 너무 오래된 카드 같은 예외적인 경우를 빼면은 번호의 유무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더 자세히 보자면 룰 효과는 발동 효과는 아니지만 효과인지 아닌지 구분하기 위해서 번호가 붙은 것입니다. 당연히 효과이기 때문에 무효가 가능합니다. 뒤에 말할 디메리트 부분도 이 룰 효과에 포함됩니다. 효과 외 텍스트는 조건을 포함한 효과가 아닌 텍스트입니다. 효과가 아니기 때문에 무효는 불가능합니다. 일단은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확정과 비확정, 간단히 몇 장까지 얼마만큼이 붙으면 비확정입니다. 발동 시점에 이게 한 장인지 두 장인지 명확하게 나오지 않은 겁니다. 쉽죠? 저의 경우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 트윈 트위스터에 이거 발동 안 되는 거 아세요? 발동 시점에 몇 장 파괴되는지 명확하게 안 나오기 때문에 스타라이트 로드는 쓸 수 없습니다. 동시와 비동시, 이것도 간단히 A하고 B 한다는 동시, A 한다 그 후 B 한다는 비동시입니다. 동시는 여러가지 효과 처리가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A나 B가 하나 막히면 둘 다 막힙니다. 비동시는 효과 처리를 할 B가 없더라도 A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동시 처리의 예시로 많이 쓰는 무효하고 파괴한다. 가장 흔하죠. 이 말은 뭐냐? 무효가 안되면 파괴가 안됩니다. 평소에는 그럴 일이 없겠지만 얼터가이스트를 하는 분은 프로토콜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바로네스가 멀티페이커의 효과를 발동 무효 파괴를 걸어도 무효가 안되기 때문에 파괴도 안됩니다. 물론 일단 필드에 나와야 가능하기 때문에 패에서 발동했을 때 permission을 걸면 파괴되겠죠. 가디언 키메라, 거신조, 그리폰 라이더 이들도 모두 같은 맥락입니다. 비동시는 처리할 B가 없으면 A만 처리해도 됩니다. 예시로 히트 소울이 있죠. 천 라이프를 지불하고 한 장 드로우만 하고 그 뒤에 붙어있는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 소환하는 효과는 쓸 수 있을 때 쓰지 않더라도 아예 엑덱에 소환할 몬스터가 없더라도 드로우 효과는 쓸 수 있는 거죠. 참고로 A 한다, 추가로 B 한다도 동시입니다. 불발, 효과를 발동은 했는데 불발 나는 경우를 겪어본 분들도 있을 거예요. 대부분이 어쩌면 전부일지도 모르고 효과 처리할 카드가 없거나 없어진 경우에 불발이 납니다. 간단하죠? 예를 들어서 상대가 감마를 발동했을 때 천위의 용기신으로 체인 이, 그러면 패에서 특수 소환해야 될 감마는 제외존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감마와 드라이버를 동시에 특수 소환하는 감마는 불발이 납니다. 특수 소환을 못했기 때문에 발동 무효도 걸리지 않습니다. 앞에서 배운 동시 처리와 똑같죠? 또 다른 경우로 발동 전의 위치가 바뀌면 발동 자체를 못할 때도 있습니다. 드라이트론이 벤 알파가 벤텐을 릴리즈하면 기기 크로우로 체인을 걸어 제외했을 때 벤텐은 효과를 발동할 수 없습니다. 다시 간단히 말하면 지속률을 포함해서 효과 처리할 카드가 없거나 없어졌을 경우에 불발이 납니다. 발동에 체인을 걸면 위치가 바뀐다고 했죠. 결국 발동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모든 효과는 발동이 기준이며 코스트는 막을 수 없다. 이걸 새겨 들어 놓으시면 플레이가 수월해집니다. 자주 실수하는 삼 대 효과. 첫 번째, 잔존 효과. 효과가 이미 발동했고 체인이 끝나서 통과한 시점에서 일정 기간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때 체인으로 막지 못하면 통과되어 뒤늦게 막아도 효과가 남아있습니다. 예를 들어 증식의 지혜 체인이 끝난 이후에 무덤의 지명자를 해도 효과가 남아있는 건 유명하죠. 외에도 스킬 드레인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엘드리치가 공격력 삼천오백으로 특수 소환되는 것, 이것 또한 잔존 효과의 일부입니다. 발동 위치가 묘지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맹세. 맹세는 이 턴, 이 행동을 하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텍스트로는 발동하는 턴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Demerit는 이 효과 발동이 성공한 후부터 이 행동을 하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텍스트로는 발동 후, 발동한 턴, 이 턴 세 가지입니다. 발동한 턴은 맹세의 텍스트와 비슷하기 때문에 잘 보셔야 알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굴베이그나 빌가메스가 있죠. 맹세와 demerit의 경우 효과 외 텍스트인 경우와 효과에 포함된 경우가 있는데 그냥 쓸 때는 똑같지만 아나콘다처럼 효과만 복사하는 경우, 불붙는 융합, 평행세계 융합, 낙인 융합 등의 맹세는 무시합니다. 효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이버로드 퓨전 같은 demerit의 경우 효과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 턴 그 몬스터로밖에 공격을 할 수 없습니다. 체인 꼬기. 게임을 하면 나나 상대가 두 가지의 조건을 만족해서 체인을 꼬아 대응할 수 없도록 하는 테크닉이 있죠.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 내 카드 한 장 혹은 내 행동 한 번으로 복수의 유발 조건을 만족하면 됩니다. 리볼트가 그렇고 형락이 그렇고 나경이 그렇고 마린세스가 그렇고 고고 예수님도 그러한 예시죠. 자, 이제부터는 앞선 영상에 어려울까봐 포함시키지 않은 부분들을 보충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코스트와 효과 보충. 코스트나 효과로 기재된 단어가 다른데 같은 말처럼 보이는 걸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버리기. 패에서 카드를 버리는 겁니다. 그게 묘지로 가든 제외되든. 묘지로 보내기. 코스트인데 묘지로 보낼 수 없다면 발동 불가. 효과라면 발동 가능합니다. 릴리즈. 코스트라면 뒷면도 가능, 효과라면 앞면만 가능합니다. 제외하기. 코스트든 효과든 제외할 수 없다면 발동 불가, 소환 불가능합니다. 만약 상대가 체인을 걸어서 제외할 수 없는 경우 제외하는 부분만 효과가 불발됩니다. 예를 들면 어둠의 유혹을 썼는데 상대가 왕궁의 철벽을 켰다. 그러면 저는 두 장 드로우 후에 어둠 속성 한 장을 제외해야 하지만 제외를 아예 할 수 없습니다. 롱기누스를 써도 같습니다. 라이프 포인트 지불. 라이프 포인트가 부족할 때 코스트라면 발동 불가능합니다. 여기에 특정 라이프 포인트로 한다, 만든다는 효과지만 데미지는 아닙니다. 효과 데미지는 효과 데미지, 라이프 지불, 라이프로 한다, 만든다는 전부 별개로 보셔야 합니다. 자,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하죠. 이렇게 단어를 따로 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문장으로 보지 마시고 글로 적힌 수학 공식처럼 보세요. 그럼 이 단어들을 대입해서 코스트냐, 효과냐, 대상이냐, 비대상이냐, 확정이냐, 비확정이냐, 동시냐, 비동시냐, 때냐, 경우냐 이를 고려하면 이론상 모든 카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입문할 때는 훨씬 수월해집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체인 보충.
전에 체인 시스템을 적당히 넘겼는데 사실 이 부분은 자세히 설명하면 머리가 아파요. 그래서 간단히 다시 정리해서 이번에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결국 이것도 발동입니다. 모든 것들이 발동을 기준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코스트를 지불하고 발동을 기준으로 이 타이밍에 체인을 거는 겁니다. 초보들이 볼 때 이걸 카운터 친다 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조금 다르지만 그렇게 보셔도 문제없어요. 카운터 친다, 정확히 말하면 카운터 칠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이때 카운터 펀치를 날린 게 아니더라도 도망치거나 앞서 말했던 불발이 나도록 체인을 걸 수 있는 겁니다. 무효할 수도 있고 불발시킬 수도 있고 상대가 내 카드를 치우기 전에 사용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걸 싸움으로 표현해보자면 날아오는 상대 주먹에 크로스 카운터를 날릴지, 주먹을 일단 맞고 다음에 주먹을 날릴지, 아니면 피하면서 역공을 할지, 이런 거를 선택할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써야 하는 효과가 있다면 타이밍이 그때밖에 없다고 스스로 판단했다면 아껴서는 안 됩니다. 그때는. 그래서 이 공식처럼 발동을 기준으로 체인이 걸리면 이 공식이 탑처럼 쌓입니다. 효과 처리는 아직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단 모양으로 쌓이게 되겠죠. 그 후 마지막 공식부터 이 탑을 무너뜨리며 효과 처리가 시작됩니다. 이걸 머릿속으로 생각하며 상황을 계산하면 결과를 예측이 가능합니다. 모든 효과는 이 과정의 반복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이렇지만 여기에 앞선 영상의 제약, 상대 측 체인, 자원을 고려해서 대입을 하면 수학적인 상황 계산이 가능하죠. 여기서 대가리가 터집니다. 간단한 질문을 해보죠. 뒷면 몬스터의 정보 초기화 제약을 기억하십니까? 상대의 로비나 일소에 벨러를 던져요. 상대 체인 달의 서를 썼어요. 그 다음 제가 무한포용을 썼다. 그럼 로비나의 효과는 무효가 될까요? 정답은 안 됩니다. 무효됐다는 정보가 초기화됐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더해서 달에서 체인, 패에서 내원용을 발동해서 뇌신용의 효과로 파괴를 한다고 하고 그 다음에 무한포용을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로비나의 효과는 무효됩니다. 뒷면이 되지는 않았으니 무효됐다는 사실이 앞면인 채로 파괴가 됐고 제외되거든요. 이 부분은 어렵기 때문에 이런 뒷면 정보 초기화 같은 것은 익혀두시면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님 말고 룰 가이드는 이것으로 끝났습니다. 이제 다이아 일 갈 수 있냐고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하지만 이제 적어도 내가 왜 어떻게 이기고 지는지, 뭐가 왜 안 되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을 잘 습득